여러분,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들 참 친절하죠? 술 좀 줄이셔야 해요. 담배는 끊으시는 게 좋습니다. 허허 웃으면서 말이죠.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? 그 사람 좋은 웃음 뒤에 뭐가 있는지. 제발 좀 정신 차려라. 이러다 더 죽는다. 라는 비명이 숨겨져 있다는 거. 세상이 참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. 식당 예로 한번 들어볼까요? 옛날엔 남은 음식 싸달라고 하면 아유, 집에 가서 잘 챙겨 드셔 하면서 정답게 싸줬어요. 그런데 요즘은 안 싸줍니다. 왜냐고요? 100명 중 1명, 아니 10,000명 중 1명이 꼭 사고를 칩니다. 한여름에 음식 싸가서 트렁크에 몇 시간 방치했다가 상한 거 먹고 배탈 나면 자기 탓 안 해요. 식당 주인한테 업무상 과실 치상이니 뭐니 형사소송 걸고 치료비 내놓으라며 민사소송 겁니다. 자, 한 번 당한 식당 주인이 그 다음부터 남은 음식 싸주겠습니까? 절대 안 싸주죠. 정이 없어서가 아니에요. 살아남으려고 자기를 지키려고 그러는 겁니다. 의료 현장은 더 살벌합니다. 진짜 환자를 생각해서 당신 지금 당장 술 안 끊으면 큰일 난다. 제발 정신 차려라. 멱살 잡고 흔들고 싶어도 지금 의사들은 다 서비스직이 됐어요. 조금만 언성 높이고 쓴소리하면 불친절하다, 기분 나쁘다 컴플레인 들어오는데 누가 바른 말 합니까? 결국 다들 갑옷을 입는 거예요. 웃으면서 듣기 좋은 말만 하는 방어적인 의사가 되어버리는 거죠. 여러분, 학창시절 한번 떠올려 보세요. 그냥 어철수야 왔니 방치하던 선생님이 스승입니까? 아니면 몽둥이 들고 쫓아다니면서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혼내주던 선생님이 진짜입니까? 지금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건 다 그분들의 진심 어린 잔소리 덕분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. 낮에는 저도 어쩔 수 없이 친절한 지킬 박사로 살지만 적어도 이 채널 이밤만큼은 하이드가 되겠습니다. 듣기 싫어도 쓴소리 하겠습니다. 욕먹을 각오하고 혼내겠습니다. 광고, 약팔이 안 합니다. 오로지 여러분이 진짜로 건강해질 수 있는 방법만 제대로 이야기하겠습니다. 저한테 혼날 준비되신 분들만 앞으로 제 이야기 들어주십시오.